푸드테크 산업의 육성 및 지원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고자 정지원 의원과 양진호 의원이 공동 발의하고 동료의원 7인이 동의한 안으로 푸드테크 관련 연구개발 지원, 푸드테크 기업 공동 이용, 생산, 연구시설 도입을 지원하는 등 푸드테크 산업 육성에 기여할 것으로 판단되어 원안 가결하였습니다. 다음은 구미시 우리 밀산업 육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입니다. 본 재정조례안은 우리 밀의 생산을 장려하고 가공, 유통 활성화 및 소비 촉진을 위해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고자 김원섭 의원이 발의하고 동료 의원 10인이 동의한 안으로 우리 밀산업 기본계획의 수립 시행을 통해 밀 자급률을 증대시키는 등 지역 경제에 긍정적 영향을 미칠 것으로 판단되어 원안 가결하였습니다.